네, 백버 걸렸어?
안 보인다.
안 보여요.
안 보여.
흰방 같아요.
또 백 벌려나 보다.
흰방.
흰방, 흰방, 흰방.
이거
얘네 이스키고 한 번에 들어온다.
나
윈스턴 자리 잘 잡아. 안 터지게.
모이라. 아나 없다 이번에.
오케이. 이거 젠야타 죽으면 안 와가지고 올래?
이번에
어, 그래야겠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라인 보자.
야, 지금 모이라 봐.
모이라카.
야, 루슈 봐, 루슈, 루슈.
나이스 컷.
루슈 확인. 루슈, 루슈 보고 있어. 루슈 필. 루슈 필.
아,
루시 짤.
그렇게,
씨.
디바 완피 아래.
자랴필, 자랴필.
자라도 필.
일단 브리기테 구조 걸어놨어.
확인.
모이라카.
디바 보자.
아이.
디바 필, 디바 필.
루시 들어간다, 루시 들어간다.
거점 한번 헤딩해줄게.
여기도 필.
파라 거기 안 보여.
디바펑, 디바펑.
따라해줘, 따라해줘. 이거 인턴 해줘, 인턴 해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민혈 좀, 민혈 좀, 민혈 좀.
야, 파라 포화 있어.
아이, 아이.
팍 해봐.
빡켜줘, 빡켜줘.
야, 브리트 봐.
매트릭스 다 썼어. 매트릭스 다 썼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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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필, 필.
브리트 포커싱해서 잡아야 돼.
브리 필. 야, 마무리가 왜 안 돼?
루슈 봐. 야, 브리가 안 뒤져.
얘네 공 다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집게 빠졌어.
나 초월했, 나 초월, 나 초월했어.
아, 씨.
모이라 없는 삼 층 그냥 그진데.
쟤네 라인 간 본다 저거.
오케이. 망치 어떡할 거야? 한번 줘야 될 것 같은데.
이번 턴에 한번 주자.
빨리 가, 빨리 가. 주는 턴 빨리 가. 던지지 말고. 그러면 공 안 쓰잖아.
자탄
쓰네?
어, 자탄, 어, 자탄 먹었다, 자탄 먹었다.
썼어.
나이스.
나
루시 보자.
야, 루시오 본다.
터졌어. 근데 내가 터졌어.
루시 보자, 루시 보자.
루시 필. 브리트 짤.
라, 라인 보자. 뒤져라, 아이씨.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초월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술 버려?
아, 그냥 이거 내가, 내가, 내가 안 할게.
초월 한 번 쓰고 한 턴에 그러면 전에 그거 다 뺄 거 아니야.
루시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바로 진입해줄게.
가자, 가자, 가자. 얘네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아, 그렇게 던지면 안 되지.
망치 확인. 아니,
아니, 너, 너 혼자라니까?
이거 나 궁 있어도 던지는 거야.
먹혔다, 일 밴.
초월, 와우!
이거 다 밀어주는 중. 융아, 융아, 융아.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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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야, 브리트 봐.
내 위치 확인하고 싸워줄래?
우리 뒤에 얘들 위치 보고 들어가.
왜 이럴까, 안 되냐?
거기, 거기 있어도 혼자 들어가면 안 돼.
민수야, 부탁인데, 제발 같이 들어가줘.
아니, 이거 내 위치 확인하고 힐 되는 데서 싸워. 기동대에서 싸우니까 힐 안 들어가잖아.
탱커들 힐 주기 너무 힘들어, 진짜.
뛸 때 말을 계속 하라니까. 그냥 뛰지 말고.
그리고 내가 부조화를 못 붙여.
여기 삼삼하고 이 층 먹자.
내가 부조화를 걸려가면은 다 벽 넘어 넘어 있어. 아니면 겹쳐 있거나.
아니 이거 이제 심해도 농구공을 못 넣어.
그럼 부조화 탱커한테 달면 그 부조화 단이라도 잡자, 먼저 해서.
삼삼이라 안 잡힐걸? 일단 이 층, 이 층, 이 층.
이속 줄게. 나 민수 들어가는 중. 아직 없어, 민수.
얘네 이 층이다, 얘네 이 층이다.
그냥 거점 좀 들어와봐.
거기 앞에 있어봐, 앞에 있어봐.
저기 안 나왔다, 안 나왔다.
힐러, 힐러들만 뒤에, 나만 뒤에 있고 다 앞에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온다.
야, 기태 개피, 기태 개피.
브리트 필! 브리트 컷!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라인.
뭐야, 라인, 라인 뺐어, 라인, 라인 도치 뺐어.
아,
이거 나 힐 밴 먹혔다.
주방 잡아.
라인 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나이스. 뒤로 천천히 빼면서 해봐, 이제.
주방 줄게, 주방.
재환아, 재환아, 니가 궁 카운트 해봐. 상대 궁 카운트, 창거.
찬거? 라인 육십, 칠십, 딥.
그냥 상대 붕.
루시오
왼쪽에, 야, 왼쪽에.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육십, 팔십.
아나 스킬 다 빠졌고. 앞에 브리,
야, 프리필.
안 보여, 거기 다 보여, 다 보여.
컷, 브리 컷.
라인 덮쳐봐.
이거 라인 케어 해줘봐.
라인 들어가, 라인 들어가, 라인 들어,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이속켜, 이속켜, 이속켜.
이속, 이속, 이미 켰어.
야, 왼쪽 하나.
앞에 라, 라인 혼자, 라인 혼자.
힐 봐.
라이벤.
라인 혼자.
너도 이벤이야.
뺐다, 뺐다가 자탄 가자. 뺐다가 자탄 가자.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빼, 빼, 빼. 한 번 빼.
이속 줄게, 패.
이거, 나노까지 쓸게. 라인한테. 자탄 박으면.
어, 저기, 자탄의 비트 카타나 쓴다.
이거, 야, 디바 왼쪽 봐봐. 왼쪽 아나 계속 나오잖아.
야, 내가, 내가 째줄게.
아, 왼쪽에 하나, 수트 빠지고.
아니다, 지금.
이제 이 층, 이 층, 이 층, 자리야, 이 층.
다 걸었다.
비트, 비트, 비트.
아, 수트 못 먹었어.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 필, 아나 컷, 아나 컷.
파밀 넣어줘, 파밀 넣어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망치 밀었어, 망, 망치 캔슬, 망.
라인 케어 중. 나이스 망치.
어?
자폭 나이스. 여기까지, 궁 여기까지, 궁 여기까지.
라인 잡이야.
쟤네 망치 캔슬했어, 망치 없어.
다운, 다운.
오케이, 오케이.
더 쓸 것도 없구나, 어차피. 비트 있다, 쟤네.
아, 뭐, 오케이. 이번에 이 층 자리 잡을게. 아나 수트 빠지고.
왼쪽에 아나 그 힐 밴 조심해, 계속. 계속 지켜봐야 돼.
우리 자리에 벤.
아나 힐 밴 빠졌어, 아나 힐 밴 빠졌어.
여기 깔고 방벽을.
정면.
천천히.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주방.
다이벤, 다이벤.
아나 필,
나 밀렸어.
아.
아나 필.
라인 봐봐.
아니.
아. 아, 이거 화강 날릴 때. 봤어.
다이벤, 다, 기태벤, 기태벤.
나 금방 갈게.
심쳤어.
기태 개피, 나이스 컷.
나이스.
천천히.
예, 거점 간다. 거점 압박하자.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아, 힐 밴이야.
아, 천천히, heal ban, heal ban, 천천히. 우리 불이 준다, 나이스.
라인 짭이야.
아, 근데 내가, 너, 너 힐 밴인데, 씨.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우리 안 하잖아, 우리 안 하잖아, 힐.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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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아, 아, 저거 내 건데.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난 송하나 컷이야.
이때.
우리 때.
우리 때.
비트 컷. 어, 뭐야, 오이씨.
컷, 나이스.
저거를 박밀로 살아오네?
방밀망치 준비, 방밀망치 준비.
루시오 밀어. 한탄, 라스트 한탄, 라스트 한탄.
라인 뒤에.
루시오 비빈다.
라인 잡아.
나 밀었어, 나 밀었어.
거점, 거점 누구 밟는다.
거점 봐줘.
거점 내가 파,
내가 빠지면서.
빠져봐. 필, 나이스.
트래컷.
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야, 탱커 다 눕혔어.
Heal ban.
자리야, 필. 야, 아, 술타 빠졌어, 술타 빠졌어.
거점 루시오.
자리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라인 필, 라인 컷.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나이스.
Nice.
어, 허리 존나 아파. 아씨. 아, 한의원 가야겠다.
존나게 안 뒤진다, 라인이.
<laughs> 너만 키워가니까, 지금.
원래 고추 조합이 라인 살리는 조합이라니까?
어, 라인 부자 나고 라인 존나 좋은데. 우리 힐 밴도 있어.
진짜 너 죽을 때마다 비트 써주고 있거든, 지금?
안 뒤져, 그냥 내가.
이거 삼 탱 삼 일 할 때는 염소가 해줘야 돼, 카운트. 궁 카운트.
오케이. 이속.
이거 그냥 중앙로.
나 이거 오른쪽 발코니 잡을게.
오케이.
정면 나왔어, 정면 와서. 나 아직 안 돼, 나 아직 안 돼, 나 아직 안 돼, 나 아직 안 돼.
정면 가, 정면 가, 정면 가야 돼, 이런. 발코니 가면 정면 가야 돼. 천천히 잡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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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일 배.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주방 없어, 상대 주방 없어.
라인 잡았다.
뭐야, 뭐야.
라인 잡았다. 천천히 해봐, 라인 빠져봐, 라인 빠져, 라인 빠져.
프리방. 빠진 중.
괜찮아, 괜찮아. 나 내려왔다.
상대 주방 없어.
주방 없대.
여차 누가 잘해줄까?
앞에 라인 혼자 거기 힐 안 되는 위치 상대.
야, 브리 혼자 물렸어. 야, 브리 혼자 우리 기지.
자, 자리야 잡을 수 있어? 자리야 잡을 수 있어? 브리.
붙여.
나이스 컷.
브리, 브리, 브리. 이제 천천히 들어가봐. 오케이.
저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와, 케어 미쳤다.
뒤에 자리야.
던질게. 라인 잡아.
밀었어? 오케이.
어우.
거점 먼저 밟아봐.
아, 거점 내가 바꿨어, 거점 내가 바꿨어.
나이스. 얘네 발코니 오는 거 좀 봐줄래? 거기서?
화강 뭐.
어, 내가, 내가, 내가 봐줄게.
오케이. 오는 거 보면 말해줘.
아니야.
아마 상대 자탄 있을 거야, 저거.
어,
어, 쟤, 쟤도
있어, 무조건
자탄에, 자탄에.
망치도 있고, 망치도 있고, 자탄도 있어.
있어.
우리가, 우리가 먼저 가자.
다 했어.
먼저 걸어, 먼저 걸어.
우리가 먼저 가자.
이속 걸어봐.
지금 가져, 가져, 가져.
이속 가봐, 이속 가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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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힐 밴.
잡았어.
가드 그냥 푸시해봐, 쭉.
야,
쭉 푸시해봐. 두 명 없잖아.
날리지 말지, 이거.
야, 빼야 돼.
민사빼, 민사빼 이속 줄게.
<laughs>
야, 이거 우리 걸린다. 역으로 걸린다.
먹었어.
합였어.
어, 뭐야, 뭐야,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아.
야, 다 쓸게, 다 쓸게.
라인, 자, 농겠어.
아, 나 이거 비트, 아, 뭐지? 자력공 안 먹은 줄 알고 비트 썼는데.
괜찮아, 괜찮아.
미안, 미안. 이속 줄게 빼.
나이스 있어.
나이스. 우리 앞에 브리 살려봐.
브리 살리는 브리 살리고 있어, 브리 살리고 있어.
기대 살리는 중.
아, 매트리스 이제 없어.
라인 서로 없어. 빨리 빼야 돼.
루시안데.
라인 왔어, 왔어, 왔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방치.
아,
라인 밀어, 와.
아이고, 뭐야,
빼야 돼.
나 밀었어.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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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필이야,
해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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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라인 필이야.
가자, 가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디바 재웠다.
나이스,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상대 비트 뺐다. 비트하고 브리공 뺐다, 이거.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우리 컷.
비트, 비트브리 방치, 비트브리 방치.
확인.
자산 고찰 거야, 아마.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자리야 볼 수 있어, 자리야? 아니야.
나왔어.
보고 있어.
우리 자리야 살려. 야, 까비. 빼봐, 빼봐. 아, 비벼, 비벼. 구십구까지 비벼.
아, 내가, 내가 밀게. 오케이, 안 먹고.
이거 좀 와볼래? 힐 안 되거든?
라인,
아이, 안 됐어.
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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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
아, 최대한 빌게. 아, 됐어. 구십사.
박서 한 턴. 얘네 망치, 망치 자탄. 자폭 한 육십, 칠십? 나노 있고, 나노 있고 비트 안 썼냐, 얘네?
아, 나 없다.
상대 자탄 돌아.
비트, 비트, 비트 있어, 얘네?
비트 몰라, 비트 몰라. 비트, 비트 한 오십,
아, 없어, 없어, 없어.
망치 마, 망치 마, 망치 마.
아,
한점, 아, 이거 한점 빼는 턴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러면 너무 휘둘리는데.
할만하지 않나?
라인 정도?
할 말은 안 해요.
라인, 라인 없으면 안 돼, 라인 없으면 안 돼, 어.
힐 밴이 들어가면 할만한데.
라인 없으면 안 돼, 이기더.
내가 한번 더 돌아볼게, 발코니 쪽으로.
이거 디바 있어서,
나 이거, 나 이거 루시 곧 돌아.
불키는 거 조심해.
아, 걸린 것 같은데?
야, 발코니 확인 못한 것 같아.
그쪽에, 그쪽에, 다른, 그쪽에 루슈 있다.
빨리 죽어봐.
어, 확인, 확인, 확인. 못 가, 못 가, 못 가.
아, 계속 안 와가, 나만 봐.
아이고.
이거 사전에 공배분 그런 걸 해야 공을 안 쓰지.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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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네, 네.
이속 줄게 빼. 밀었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쭉 빼봐.
쭉 빼봐. 우리, 우리, 우리 안까지 빼봐. 비행기 안까지 빼봐.
지금, 지금 스노우볼 굴러가자.
이번에 우리 턴이야.
자탄 한 육십 퍼센트 있다, 얘네.
이거 자탄 라인 해가지고 먼저 가야 돼.
망치 있고,
자폭
아니,
망치 있어, 얘네, 그리고.
없다.
망치 쐈어. 망치 쐈어.
안 썼어?
아, 차, 저 금방 차, 우리 계획했잖아.
자, 아까
아까 쓴 거면 찬 거야.
자탄 찼어. 아, 망치 찼어.
아까 쓴 거 찬 거야.
이거 자탄에다 라인 망치 줘봐. 라인 뽕 줘봐. 발에 빠져.
오케이.
지금 가야 돼.
이석규 가봐, 이석규 가봐, 이석규 가봐.
아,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 기다려. 자리야, 잔다.
야, 기다려, 기다려. 차려, 자. 야, 쟤네 온다.
방매망치 조심.
가자.
망치 뺐어.
다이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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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먹었다.
비트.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자리야 봐.
송하나, 나이스.
또 하나 컷.
자리야, 자리야.
자라컷. 자라컷, 자라,
브리봐.
브리, 브리,
자라컷, 자라컷.
브리테 걸 수 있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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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Nice, nice.
브리 짤.
아, 우리 박밀 망치하자. 들어오면.
아,
아, 야, 야, 나 숨어있, 나 숨어있을게.
이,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아, 내가, 내가 공개 보고도 할게. 계속 까먹는다.
지랄이야. 이거 왜? 파라 쓸까요?
그냥 삼 탱 하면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삼 점 삼일?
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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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에요, 그냥. 제가 윈스턴을 초대 못한 것 같아요.
이거 안 하면은 탱커 못 사는 것 같아. 이거 해야지 탱커가 그나마 사는 것 같아요.
못해서 그래.
왼쪽, 왼쪽으로 와, 왼쪽.
맞아. 못해서 그래.
왼쪽으로 와. 왼쪽 흰 방으로 들어가자.
이속. 그 희망싸움. 이속 줄게.
지금 돌진 썼냐, 니?
어.
아니.
돌진 박아봐, 박아봐. 주방 있어.
방다. 아, 씨.
앞에 라인,
역으로 박아.
라인
어,
앞에 라인 잡아,
잡.
됐어, 됐어, 됐어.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싹다리벤, 라인벤, 라인벤, 라인벤.
들어가, 들어가.
야, 나 그냥 힐 준다.
디바 오른쪽, 디바 오른쪽.
우리 팀 필.
리파, 이속 줘. 계속 줘. 이속 계속 줘.
이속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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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이야. 충분히 이속이야, 이게.
나 거점 밟을게. 나 혼자 거점 밟을게.
빼, 빼, 빼.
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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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이야.
나 이제 나와, 나와, 나와.
라인 온다. 라인 잡아.
흰방 쪽으로 빼, 흰방 쪽으로.
아니, 빼라니까?
빼, 빼,
거점 밟는 중, 거점
우리 힐 안 된다니까?
빼.
밟는 중.
못하가.
힐 안 된다고!
아니, 왼쪽 방으로 빼야지.
우리 하나 거점 먹는다는데.
방 뺐어.
어, 나이스, 다 눕혔다.
다 넣었어. 디바펑, 디바펑.
브리, 브리, 왜, 우리 쪽에 브리.
우리 잡았다.
라인 밀쳤어.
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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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 봐봐.
라인 커.
자리 잡아야 되는데?
커.
자라 개피, 자라 개피.
자라 뺐어.
자리야, 자리야.
빼, 빼, 빼.
빼자, 빼자.
아야, 아야, 아야.
나 나노 돌아.
아, 이거 그냥 입구막 할래? 나 자탄 있는데, 여기서?
어, 입막해, 입막해, 입막해.
확인.
이거 나노 라인한테 줄 테니까 라인 궁 채워봐.
이거 좀 가죠. 집게 아껴봐요.
나 여기서 오른 걸게.
지금 가자, 지금 가자. 하나, 둘, 셋,
자탄 뽕 줄게, 자탄
가자.
go go.
뽕 줄게.
고고고고고.
야, 아, 브리기테만 못 잡았다. 일단 이것만 잡아봐.
이속, 이속, 이속.
브리기테 피해, 브리기테 피해. 이거.
아, 저것도 못 잡아. 아, 그냥, 그냥 빼자.
아, 안 죽었어.
오, 잔다.
오 번 내 역으로 걸렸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빼봐, 아이고. 빼봐, 일단 빼봐.
아, 나.
야!
야, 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돌진을.
겨.
아, 예전 상, 상대방 다 뺐어.
오 번 대
오케이.
비비다가 뺄게.
망치 뺐고, 비트 뺐고, 자탄 뺐고,
뺐어.
이거 채울 수 있어, 자탄?
융합 뺐어. 융합 뺐어.
채우겠지?
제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겠다.
자탄 망치.
야, 야, 후기 차.
내 공세 뺐어. 아, 쟤는 하나 빼고 뭐 일어났다.
뭐했을 거야? 흰방 가, 흰방.
오케이.
흰방 가. 다리 가지 말고.
이속 줄게, 이속 줄게.
금방 가야지.
가자. 민서 이속, 이속이야, 이속이야. 화강 뺐어.
가자, 가자.
라인만 없다, 아직.
이거 망치.
어.
박밀 돼요?
야, 가, 어, 야, 야, 박아봐, 박아봐. 나 주방 있어.
박밀대, 박밀대, 박밀대.
아, 천천히, 천천히.
박밀했어.
야!
야, 자.
두명 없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자리야 누웠어.
비트 써도 돼, 이거. 써, 써, 써.
비트 쓰면 해볼게. 비트 쓰면 해볼게. 가자.
나이스 자리야.
궁 여기까지, 궁 여기까지.
아.
뒤에
나 뺄게.
빼봐, 빼봐. 자리야, 자리야. 왜 뒤로 숙였어? 아이고.
라인 잡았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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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잘랐어. 이거 빨리, 빨리 좀 정리하자.
염소 우리대로. 어.
나 뽕 돌아.
불이랑 자자 들어갈게. 가자.
받아.
왼쪽, 왼쪽, 왼쪽. 이쪽 쪽. 가자.
얘네 자- 디방 자폭 받았다.
이속 줄게.
쪽. 던질게. 아. 천천히.
아, 미안. 브리게트 끼었다.
나 떴어.
망치까지.
브리 자탄 망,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자. 컷. 다 폈어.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거길 안 된다, 거길 안 돼, 거길 안 돼, 힐 안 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우리 왜.
넘어가면 힐 안 돼.
우리 보자, 아이고.
에헤.
막통 가자. 상대 비트 빼고 다 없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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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루시컷.
됐어.
나 뺄게.
다 모여봐.
이거 비벼야 될 것 같은데?
루시와 비빌 수 있어?
이거 오른쪽 가자.
디바가 들어갈게. 상관없어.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디바가, 디바가 내 못 가, 나 지금 못 가.
이석규 바로 가, 이석규 바로 가, 이석규 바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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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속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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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여.
비겼어.
라인, 아, 제가 못했어. 아, 빼줘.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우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여기.
비트, 아, 미안. 너프.
어, 뭐야, 너 내 앞에 있네? 와, 깜짝이야.
범준아 가봐.
아이씨, 내가 에너지가 하나도 없네.
죽여줄게, 최대한 죽여줄게. 아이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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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까비.
아, 이번 턴은 미안. 스노우볼 굴렀다.
미안하면은 다음번에 잘하면 되는 거고, 그거는 끝나고 조질 거니까 네가 신경 쓸 거 아니야.
어.
왼쪽 한 바퀴 돌래?
한 바퀴?
왼쪽으로 한 바퀴 싹 다 돌자.
오케이, 오케이.
싹 돌아서 뒤 먹고 가자. 열로, 열로.
삭 돌아서 삭.
오케이.
오케이, 서버실로 가자, 서버실로.
오케이, 오케이, 확인.
싹 돌아서.
삭 돌아서 삭.
이게 싹 돌아서.
아, 네.
서버실로 삭 돌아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싹싹 짜주자고, 보고. 싹싹 짜주자고.
싹 좋아, 싹 좋아.
삼, 이, 일, 이속.
고고고.
나이스.
나 이거 이 층 올라갈까?
아니, 가지마. 이 층 갔다 디바한테 가면 힐 밴도 못 넣고 줬대.
야, 이거 덮친다.
나 싹 돌았어, 싹 돌았어. 가자, 가자, 가자.
나 방 수면 좀 빠졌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돌진 막아도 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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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아, 오케이.
뭐하냐, 너?
몰라.
칠십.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안 돼.
야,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많아.
다시 상대 다이벤 뒤쪽.
그래서 우리 힐 밴 풀렸어.
야, 뭐, 아, 루시 필인데.
야, 브리기테,
담배 있어?
야, 뒤에, 야, 브리필, 브리필.
브리기테 왼쪽 혼자, 브리기테 왼쪽 혼자.
브리테, 확인.
우리 브리 힐 밴.
나 힐 밴.
상대 기텔벤 기텔벤.
오케이, 브리 루시 힐 밴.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상대 브리 힐 밴, 상대 브리, 상대
라인 피해.
야, 라인 필, 라인 필 따게.
라인, 라인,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디바.
차려.
야, 자리야 잡을 수 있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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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필.
아, 잡아야 돼.
뒤 브리, 브리 하나.
얘 안와. 아나 천천히 잡아. 야, 갈렸어.
아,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하나 필. 짤.
범죄가 빼야 돼.
뭐 저거 브리야?
아, 뒤에 디바 있어, 우리 뒤에 디바.
오케이 오케이. 아, 와줘야 돼요 기태는 거기. 자탄 쓰면은 나노 줄게. 힐 밴 넣고. 나 여기 숨어있을게.
얘 자탄 돌았어.
나 여기 숨어있을게.
방매, 방, 방매망치 go?
얘 왼쪽으로 온다. 꼬리 먹자, 꼬리 먹자.
야, 야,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이속
아까 우리 길, 우리 길.
다 와봐, 다 같이 와봐, 다 같이 와봐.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건다, 건다.
와봐.
덮치자, 덮치자.
이속이야, 이속이야, 이속이야.
힐 밴.
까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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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시오 라인, 루시오 라인.
라인
라인 짤.
라인 잡아.
필, 라인 컷.
컷. 지르는 거 있- 있지 않았나?
어, 루시오 하나 못, 아, 루시오 아닌데? 뭐지?
루시오 아니야.
뒤도는 거 하나 있어.
불이 아니야?
브리기텐가?
망치는 왜 썼어, 이거?
브리가 없다.
야.
브리가 뒤돌았다. 브리가 뒤돌았다.
하긴.
상대 라인에 브리 없다.
애들 오른쪽 돈다. 아, 왼쪽, 왼쪽, 왼쪽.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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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꼬리 먹자.
브리 서버실, 브리 서버실.
아, 이거, 이거, 여기서, 여기서 먹자, 여기서.
이거, 빼야 돼.
브리 서버실에서 빼꼼했어, 방금.
서버실 중앙에서.
그죠?
주방 있어.
아껴.
자탄에 비트 쓸게.
이번 턴이야.
라인, 라인, 밀, 라인 밀었어,
어, 예, 예.
나이스.
라인 밀었어.
막았어, 막았어.
힐 밴 먹혔다.
라인 망치 없어?
자, 자. 밑에 있어? 스켜줘. 아.
아, 켜져 쳤는데.
아씨, 몇 개 켰는데.
아, 까비.
야, 그냥 우리 라인 돌진 박히면 비트 눌러.
계속 비비자, 구십구까지.
아니, 나 우리 라인, <laughs> 뭐였지? 상대 라인이 바뀐 건 줄 알고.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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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지금 죽는 사람에서 끝내.
구십 됐어.
괜찮다.
우리 자탄 돌고, 디바 있고.
얘네도 자탄 돈, 상대 자탄 썼고, 망치 썼고.
이거
비트 쳤다, 비트 뺐다,
우리 턴, 우리 턴.
자폭, 자폭 있지?
자탄 자폭 써보자.
자탄자폭에다가, 자탄자폭에다가 상대 망치 빠졌으니까 그냥 돌진 받고 아니면 방매 박아.
박미, 어, 박밀 아니면 돌진해, 박밀 아니면.
어, 저기 비트도 빠졌어.
가자, 가자, 가자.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봐봐.
아나 수면 좀 받았어.
맞아.
아, 가자, 가자, 가자. 걸었어, 걸었어.
우리 컷.
야, 박밀 아무도 안 해주는데?
컷.
일단 자폭 망다고 막았어. 루슈 봐야 돼.
루슈, 루슈.
우리, 우리 자리야 케어,
루슈 봐. 예.
컷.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우리 힐 밴이야. 우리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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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딱필, 진짜. 아나딱필.
자야 잡을게.
자리야봐, 자리야봐, 자리야봐.
하나 컷.
자리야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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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뛰어봐.
디바, 디바, 디바.
라인.
송하나, 송하나.
어.
야, 브리봐. 우리 거점 정리해.
다 죽었어?
영이, 영이, 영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라인 반피 아래. 이거 할만하잖아.
망치 있어, 쟤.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재웠다.
한 번 더 밀쳤어.
나 제압이야.
자탄. 자탄
망치.
자탄의 브리공, 자탄 브리공.
자탄하고 막지.
망치 있어, 얘네.
쟤네 브리공도 빠졌어.
나, 나 자탄 또 돌았다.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자탄에다가 그냥 이속 받고 망치 찍어.
아, 그러려고.
오케이. 힐 밴, 힐 밴도 박아줄게, 힐 밴도 박아줄게, 그냥.
거기다 힐 밴까지 넣어, 그냥 들어가서.
방면해줄게,
이속.
아, 루, 루,
방면해줄게.
아.
루, 루시오만 나 따라봐. 정, 다 정면 가고 루시오만 나 따라봐. 이속 줘봐, 이속, 이속, 이속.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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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박았다.
다이벤.
달배, 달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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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서버실 자리야, 서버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알았어.
거점 정리.
손 정리해봐. 성아 필.
컷.
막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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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턴.
이거 비빌 거 없어, 쟤네?
야, 브리고, 브리히트 뒤동것.
자폭 던져, 자폭 던져.
사, 상대, 상대 브리 서버실로 온다.
비비고 루시아나.
브리 서버실로 온다. 이거 재워봐, 재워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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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에, 에, 뒤에, 뒤에, 뒤에.
지웠어, 못 지웠다. 컷, 컷, 컷.
잡았어.
오는 거 있어?
천천히.
루시오 필이야, 루시오 필이야.
와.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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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라인 힐 밴 넣어볼게. 다이벤.
루슈 쳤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 루슈부터 봐, 루슈, 루슈.
라인 지웠다.
라인 컷.
자리야봐. 거점에.
거점 자리야, 거점 자리야.
또 자리야, 확인.
드라마피.
자리야 봤어,
브레컷.
자리컷.
자리야 봤어. 아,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디바.
루시오 딱 필. 어쩌면 루시오 딱 필.
이제 아니야.
컷.
컷.
루시컷.
디바 밀었어.
트레 방면.
디바 밀었어.
트레 할게 없어, 트레 할게 없어.
성하나 봐, 성하나 봐, 성하나. 성하나, 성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상대 디바 자탄 개못 먹네.
힐 밴을 잘 먹어, 근데.
앞에서 대,
나는 힐 밴을 뭐, 난 둘 다 못 먹어.
눈치 싸움 살짝씩만 해줬더니.